부모님이 자녀들을 어떻게 키웠습니까? 낳으시고 또 기르시고 학교도 보내주시고 또 결혼도 시키고 이렇게 키우죠. 그래서 그렇게 자녀를 키운 부모님이 자녀에게 요구하는 게 뭐겠습니까? 아, 잘 살아줘라. 어, 효도해라. 또 뭐 사람답게 살아라. 어, 또 부모님의 은혜를 잊지 마라. 뭐 이렇게 요구하겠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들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죠. 우리를 부르셨어요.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또 우리를 은혜 가운데 인도하셨어요. 우리에게 필요한 복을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게 있어요. 오늘 본문이 그런 내용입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시고 또 애굽을 탈출시키시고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광야를 지나게 하시고 또 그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시고 또 가나안 땅을 이제 주시려고 하시는데 그런 하나님이 그들에게 요구하는 게 있어요. 그게 오늘 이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제목이 뭡니까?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들. 앞에 붙이면 좀 길어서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들, 이렇게 하면 더 정확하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자녀가 부모에게 대해 생각하는 것처럼 좀 그런 생각이 있으면 좋겠어요. 나를 택하셨다. 나를 이렇게 뭐 목사로, 집사로, 성도로 세우셨다. 하나님이 지금까지 내게 은혜를 베푸셨다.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셨다. 가정도 이루게 하시고 자녀들도 자라게 하시고 손자 손녀도 자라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셨다. 지금까지 내 인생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해주셨다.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들이 귀에 쏙 들어올 것 같아요. 이제 그런 생각을 못하면 자녀들 가운데서도 어? 아버지가 내게 해준 게 뭐 있습니까? 이럴 수도 있고요. 엄마가 내게 한 게 뭡니까? 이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하면 아, 그렇지.
아버지 날 낳으시고 어머님 날 기르시니, 예, 이런 생각을 이제 하게 되면 부모에게 어떻게 효도할 것인가, 부모님이 요구하시는 삶이 어떤 삶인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우리가 아는 시편 백십육 편 십이 절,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꼬. 시편 백십육 편 십이 절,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꼬. 이런 자세가 되면 좋겠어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그 요구에 대해서 좀 잘 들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됩니다. 하나님의 요구가 굉장히 많아요. 생각보다. 본문 한번 보세요. 본문에 보면 십이 절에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이 곧이란 단어가 이제 뒤에 나오는 다섯 가지 단어들을 포함하는 거예요. 곧 하고 이제 다섯 가지가 나와요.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첫 번째로 경외하여, 이렇게 이런 식으로 십삼 절까지 다섯 개가 나오고, 또 그게 전부 다가 아니고 또 뒤에 또 십육 절에도 십팔 절에도 계속 나옵니다. 우선은 다섯 가지를 묶어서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나님을 경외해라. 이게 첫 번째 하나님 요구사항인데, 하나님을 좀 두려워해라 이런 뜻이잖아요. 하나님을 좀 무서워해라. 실제로 무슨 내용이겠습니까? 참된 두려움을 가지라, 그런 뜻이겠죠. 그냥 우리가 아이고 무서워라, 아이고 두려워라 이런 정도가 아니고 참된 두려움. 사람들이 보통 어떻게 하냐면요, 일이 잘 풀려요. 그럼 어떻게 해요? 일이 잘 풀리면 모든 영광을 자기에게 돌립니다. 내가 똑똑하잖아. 내가 주식책을 얼마나 많이 봤다고. 어. 내가 발품을 얼마나 많이 팔았다고. 막 이러면서. 그래서 일이 잘 되면 자기에게 영광을 돌려요. 자, 일이 조금 잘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하냐면요, 하나님을 원망해요. 내가 하나님도 믿고 교회도 다니고 헌금도 하는데 하나님 이게 도대체 일이 왜 이리 꼬입니까? 하나님 원망해요. 그리고 또 더 나가서 일이 더 복잡하게 꼬이면 그때 하나님 두려워해요. 내가 벌 받는 건가? 이렇게 생각해요. 이 벌 받는 거 아닌가? 지옥 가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요.
이런 두려움을 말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란 말은 참된 두려움. 처음부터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가 하나님 믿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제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앞에 참된 두려움으로 엎드리는. 그래서 우리가 모든 영광을 자기에게가 아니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요즘 그런 또 복음서 잘 안 불렀다. 옛날에는 많이 불렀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그 자세. 그래서 경외하라. 두 번째는 보십시오. 두 번째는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도를 행해라. 도는 길도자잖아요. 이 말은 도를 행하란 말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길로 걸어가라, 이런 뜻이에요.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말씀하셨죠. 이 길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 우리가 어떤 길을 걷고 있는가? 여러분 어떤 길을 걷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이 걷고 있는 길이 뭐 말씀에 입각한 길인가? 아니면 자기 중심적인 길인가? 아니면 세상 많은 사람들이 다 가는 길인가? 내가 걷고 있는 길이 어떤 길인가? 한번 살펴보는 게 중요해요. 여기 이제 모든 도를 행해라 이 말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길로 걸어가라. 세 번째 한번 보셔요. 지금 신명기 십 장 십이 절 보고 있습니다. 세 번째, 그를 사랑하며, 그를 사랑하라. 사랑하란 말은 전에 히브리 한번 나왔는데 아하브, 아하브, 아하브. 본문에서는 뭐 아하바로 이제 꼬리가 변했습니다만, 아하브, 하나님을 사랑하라. 여러분 이제 사랑하란 말은 어떻게 보면요, 간단한 말은 아니에요. 교회를 사랑해라. 하나님 사랑해라. 이웃 사랑해라. 이 사랑하란 말이 굉장히 중요한 말이잖아요. 또 굉장히 좋은 말이잖아요. 하나님을 사랑한단 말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하나님과 관계된 모든 것을 즐기면서 기뻐하면서 그렇게 사랑하는 거예요. 그 사랑이 굉장히 좋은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잖아요. 어, 한번 물어볼까요? 하나님 여러분을 사랑하십니까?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까?
아멘.
하나님이 즐긴다니까요. 그냥 하나님이 사랑하는 게 아니고 우리를 사랑하면서 택하고 은혜를 베풀고 복을 주면서 하나님은 즐기고 계신 거예요. 그게 사랑이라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하나님 사랑해요. 내가 하나님 사랑하는데 어떻게 해요? 하나님과 관련된 모든 것을 즐기고 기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지난 수요일에 기도 제목이 도발적이었는데 유심히 보신 분이 있으신지 모르겠어요. 기도는 노동인가 즐거움인가?
기도가 뭐예요? 하나님과 대화하는 거잖아요. 하나님과 관련된 거잖아요. 그래서 기도가 뭡니까? 우리 기도하면서 즐기는 거지. 기도가 억지로 하는 노동이 아니라는 겁니다. 기도가 노동이 아닙니다. 기도가 하고 싶어요. 하고 싶어요. 저 같은 경우도 기도하면서 저도 요즘 이제 몸이 좀 약한 부분들이 있어서 하나님 더 건강하게 해주세요 하면서 친구들이 생각나는 거예요. 목사 친구들. 하나님 그 친구는 뭐 방광에 뭐 어떻고 그 친구는 뭐 신장이 어떻고 그 친구는 뭐 어디 하, 생각 하나님 고쳐주시고 강건하게 해주세요. 제가 즐기는 거죠, 기도를. 안 그러면 저만, 저만 기도해도 지금 바쁜데 뭐, 뭐 그 친구 뭐 아프든지 말든지 이런 생각이 드는데 기도해주고 싶은 거예요. 즐기는 거죠, 그냥. 하나님 건강하게 해주세요. 하나님과 관련된 모든 일들을 기뻐하고 즐기는 것. 이게 사랑하는 것. 아하브. 히브리 이름 그거는 기억하세요. 아하브. 이제 설교에 자꾸 자주 나오는 것들은 단어들을 기억하고 계시면 다음에 이스라엘 땅에 내려가지고 사람들 보고 내가 당신을 아하브 한다 이러면 알아들을 거 아니에요. 그리스 가면 내가 당신을 아가파오 한다. 사랑한다. 헬라어로 말하면 되고. 어? 단어만 알아도 다 통합니다. 외국 가면 단어만 알아도. 어. 그래서 우리가 단순하게 하나님 사랑한다? 그게 뭐지? 아, 하나님과 관련된 모든 것들을 내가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이다. 그 기도는 노동이 아니고 즐거움. 그럼 찬송은 또 뭐겠어요? 찬송도 즐거움이죠. 어. 또 그 다음에 보시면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섬기고. 앞에서 이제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섬긴다. 섬기는 것도 우리가 봉사한다, 섬긴다, 예배한다, 이 다 어원이 같거든요. 예배한다, 봉사한다, 섬긴다. 어. 우리가 보통 서비스, 서비스. 예배도 서비스입니다. 예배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섬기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봉사하고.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 교회가 지금 구역이 세 개밖에 없는데 어쨌든 올해는 지금 네 개를 만들려고 올해 말에 가서 내년 이천이십삼 년도 편성할 때 네 개를 만들려고 하는데 네 개도 별로 여러분 마음이 흡족하지 않을 거예요. 어, 청소가 너무 빨리 돌아오고 식사도 너무 빨리 돌아오고 이게 좀 열 개, 스무 개 좀 돼야 되는데 여러분 기도 많이 하시면 하나님 구역을 다섯 개, 열 개, 스무 개 만들어주세요. 기도하면 여러분들 청소하고 싶은데 왜 청소가 안 돌아오지? 이 정도는 돼야 되겠죠, 그죠? <laughs> 식사 준비를 해주고 싶은데 식사는 뭐 언제 돌아오냐? 아, 이 권사도 많고 집사도 많고 나한테 언제 돌아오지?
아무도 아멘도 안 하고 뭐. <laughs> 그럼 계속 빨리빨리 하세요. 빨리빨리 그냥. <laughs> 아, 언제, 언제 식사 실력 발휘를 해야 되는데. 오늘 아침에는 냄새가 또 많이 나던데 뭐 맛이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는데. 어? 또 청소, 청소 막 즐겁게 하고 싶은데 어제, 어제 안 해보니까 막 보험성 틀어놓고 청소하고 계시더라고. 보험성 틀어놓고 막, 어? 즐거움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섬긴다는 것도 하나님을 사랑하며 섬기고, 사랑하며 예배하고, 사랑하며 봉사하고. 할렐루야.
아멘.
예. 그거 훨씬 좋은 거죠. 목사인 저도 설교하는 게 이게 얼마나 부담입니까? 얼마나 부담. 이게 보통 이제 교회들이 목사님들 휴가를 주는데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휴가를 준다. 그러면 휴가 주나 마나죠. 왜냐하면 휴가 가서도 내 설교 생각해야 되니까. <laughs> 낮 예배 설교 어떻게 하고 오후 예배 설교 어떻게 하고 내 설교 준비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좀 어떤 서울에는 보니까 휴가를 목요일부터 그 다음 수요일까지 그래서 휴가를 주는 거야. 한 주를 싹 건너뛰겠고, 그러면 이제 좀 설교 한 주간이라도 좀 해방되도록 그렇게 해주신다는데. 근데 이 설교도 부담스러운 거지만 한편으로는 즐, 즐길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준비해서 성도들에게 내가 기쁘게 전한다. 즐기는 것이죠. 그리고 다섯 번째 보면 십삼 절로 넘어갑니다. 신명기 십 장 십삼 절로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이 히브리 리시모르인데 리시모르. 어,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리시모르 해라. 지켜라. 지켜라. 어. 이건 이제 우리가 역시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섬길 뿐 아니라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라. 말씀을 지켜라. 네, 말씀을 지켜라. 이렇게. 그래서 이제, 어, 다섯 가지를 묶어서 그 앞에 곧, 곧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곧 여호와를 경외하고 여호와의 길로 행하고 여호와를 사랑하고 여호와를 섬기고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이게 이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이제 그런 바다. 이게 이제 한 단락이고요. 여기서 끝나는 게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많이 해주고 계셔요. 십육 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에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목을 곧게 하지 마라. 교만하지 말고 좀 마음에 할례를 행해서 좀 꺾여라. 좀 베어내라. 베어내고 깨끗하게 하고 꺾이고 좀 그렇게 하면 좋겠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게 순결함, 순결함, 겸손함, 깨끗함 이런 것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쨌든 할 수 있는 대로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더욱더 깨끗하고 정결하고 순결하고 겸손하게.
이게 목이 곧으면 안 되죠. 마음이 완악해도 안 되고. 이게 굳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굳어지면. 굳어지면 이게 뭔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아마 어떤 삶을 사실 때 어떤 삶을 조금씩 변화를 주는 게 좋습니다. 변화를. 제가 볼 때 이 자리도 조금 옮겨도 괜찮습니다. 늘 똑같은 자리에 앉으면요, 좀 그렇잖아요. 한 번씩 옮겨보는 것도. 저 앞에서 한번 앉아보고 뒤에도 앉아보고 옆에도 앉아보고, 뭐 물론 막 너무 산만하면 안 되지만 어쨌든 조금 변화가 필요한 것 같아요. 변화. 제가 지금 넥타이 메고 있지만 매주마다 바꿔 매는 줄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여러분 식상하지 말라고. 늘 쳐다보면 그 사진이면 그렇잖아요. 좀 넥타이라도 바뀌어요, 여러분들이. 양복을 매주 바꾸려면 너무 이제 그거는 돈이 많이 드니까. <laughs> 전에 그 창원의 어떤 목사님은 구두를 육십 컬레를 사놓은 목사님 계셨어요. 매주마다 바꾸시고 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앞에 인사할 때 교인들이 볼 때마다 구두라도 달라. 양복을 육십 불 하기 힘드니까 구두를 육십 컬레 해가지고 매주 바꾸고 일 년에 한 주에 한 컬레씩 그냥 매주 바뀌는 거예요. 어? 목사님 또 구두가 또 바뀌었네. 또 바뀌었네. 뭐 그거는 중요한 건 아닌데 어쨌든 그런 식으로라도 변화를 한번 이제 꾀해보는 거죠. 꾀해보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뭔가 새롭게, 뭔가 깨끗하게, 뭔가 정결하게 나아가려고 노력하는 그런 모습이라 생각이 돼요. 그리고 이제 십팔, 십구 절에 보면, 십팔 절, 십구 절에 보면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고 쭉 나오는데, 십구 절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니라. 그러니까 힘없고 약한 자들을 도우라. 도우라. 이 우리 성도는 이게 좀 우리의 어떤 디엔에이가 돼야 되죠. 어쨌든 우리가 기회만 되면 좀 도우려고, 기회만 되면 나누려고, 기회만 되면 베풀려고 그렇게 해야 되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런 분이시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가는 사람들이니까 하나님이 그런 분이시니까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된다. 이 요구사항이 굉장히 많죠. 요구사항이 다섯 가지에다가 그 다음에 좀 아주 정결하고 깨끗해라. 그 다음에 좀 약자들을 좀 도와주라. 이런 요구사항들이. 이제 이런 요구사항들을 우리가 지켜야 되는데 우리 지킬 수밖에 없는 분위기를 이 본문에서 또 말하고 계셔요. 이 분위기. 십삼 절 한번 보십시오. 십삼 절 내가 오늘 무엇을 위하여? 너의 행복을 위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요구사항을 잘 들으면 행복해진다는 거죠. 행복.
행복해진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대로 잘 실천하면 행복, 행복하다. 뭐 괜찮죠? 행복하다. 그런 거. 그리고 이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여러 번 말씀하셔요. 여기 보면 십사 절에 보시면 하늘과 모든 하늘의 하늘과 땅과 그 위의 만물은 본래 네 하나님 여호와께 속한 것이로되. 하나님이 가장 높다는 거죠. 하늘도 땅도 다 하나님께 속했다. 모든 만물도 하나님께 속했다. 하나님이 가장 높으신 분이다. 하나님이 세상 모든 만물을 주관하고 계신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 요구하시니까 들어야 될 거 아니냐. 이제 그런 말이고. 십오 절에 보면 하나님이 자비로운 분이시야. 여호와께서 오직 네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그들의 후손인 너희를 만민 중에서 택하셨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랑과 자비를 베푸셨다. 우리를 택하셨다. 구원, 구원하셨다. 그리고 십칠 절에 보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신 가운데 신이고 주 가운데 주시고 크고 능하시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강하다. 높으시다. 하나님이 강한 하나님이다. 그 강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그 어떤 분인가의 그 내용이 우리로 하여금 아, 하나님 요구사항에 내가 순종해야 되겠다, 이런 이제 동기부여가 되는 거죠. 하나님께 어떤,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다. 거기다 보면 십칠 절 뒷부분 한번 보세요. 중간좀 보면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고 뇌물을 받지 아니하시고 사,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는다. 히브리어로 로, 로가 이제 부정, לא ישא פנים, 이렇게 로는 사람을 얼굴만, 얼굴만, 이 פנימ이 얼굴인데 사람을 얼굴로만 보지 마라. 우리가 사람을 탁 보면 얼굴로 보는데 이 얼굴이라는 게 뭐냐면 그 나타난 우리 뭐 면상, 옛날에 면상이 그랬습니까? 이 얼굴이라는 말은 그 사람의 지위, 그 사람의 신분, 그 사람의 가진 것 다 포함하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그래 보잖아요. 탁 만났는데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학교는 어디 나왔는가? 재산은 많은가? 혹, 혹 아들이 뭐, 혹 뭐 판사는 아닌가? 이렇게 이제 그게 다 포함되는 거. 근데 그래 보지 마라. לא ישא פנים. 사람을 얼굴로 보지 마라. 신분으로 보지 말고 외모로 보지 마라. 제가 볼 때 이제 이 본문을 볼 때 어떤 명령보다 이 명령이 정말 어려울 것 같아요. 우리가 참 간사해서 사람을 이렇게 외모로 많이 보잖아요. 외모로. 그래서 오죽했으면 초대교회 그 편지 속에 예배당에 사람들이 들어오는데 손에 금가락 끼고 들어오면 하, 귀부인 이리 오십시오. 이 자리에 앉으십시오 하는데 남루한 옷을 입고 오면 너는 앉든지 말든지 알아서 해라. 뭐 정말 그래 했는지 초대교회는 어쨌든 그렇게 하지 말라고 적힌 거 보면 그런 일이 있었다는 거죠.
우리 교회도 말은 그리 안 해도 남노한 사람이 들어오면 아, 저 사람 우리 교회하고 별 도움이 되겠나? 뭐 헌금은 많이 좀 하겠나? 별 도움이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생각할 수 있죠. 근데 막 옷을 잘 입고 막 번득번득하고 들어오면 아, 저 사람 혹시 우리 교회 오면 헌금을 많이 하실란가? 하나님 저 사람을 보내주시옵소서. 남노한 사람 가게 하시고 기부에는 오게 하시고. <laughs> 우리도 모르게 우리도 모르게 사람을 외모로, 아, 정말 어려울 것 같아요. 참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참 사람들을 대할 때 외모로 대하지 않고 전부 다 전부 다 참 우리 진중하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겸손하게 누구든지 아 그렇습니까 이렇게 참 그런 게 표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참 이 강하게 이 부정어 로, 로 외모로 취하면 안 된다. 외모, 외모로 취하지 마라 로 이렇게 이제 강하게 팍 말하고 있는. לא ישא פנים. 이것도 여러분들이 그 문장도 외우면 좋겠습니다. לא ישא פנים. 사람을 얼굴로 대하지 마라. 그 얼굴이 뭐냐 다 포함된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마지막 부분 보면 참 선한 하나님이신데 이십일 절, 이십이 절 그는 네 찬송이시요 네 하나님이시다. 하나님 우리 찬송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복을 주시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찬송이잖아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기쁩니다. 즐겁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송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복을 주신다. 그런 의미를 담아서 그는 네 찬송이요 네 하나님이시다. 네 눈으로 본 이같이 크고 두려운 일을 너를 위하여 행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일들이 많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신 일이 많다. 그래서 하나님께 우리가 찬송하지 않는 그분이 우리 찬송이다. 이렇게 하나님 우리 찬송이다. 우리가 이제 그것만 생각해도 하나님이 나의 찬송이니까 하나님이 내게 요구하는 건 내가 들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십이 절도 보면 애굽에 내려갈 때 칠십 명이 내려갔는데 그 애굽에서 나올 때 그들이 이백만 명이었습니다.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풍성하게 하시는 분이시다. 그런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 들어야 안 되겠나. 이런 마음을 갖는 거죠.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정말 이런, 이런 생각들을 하면 우리의 삶이 더 은혜롭고 더 복되고 더 풍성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막 너무 따지고 계시지 마시고 아, 하나님이 내 찬송이라는데 찬송하고 하나님께서 내게 풍성함을 주셨는데 내가 그 하나님 앞에 순종해야 돼 생각하고 순종하고 이러면요, 우리의 삶이 그게 막 돌고 돌면서 찬송이 은혜가 되고 은혜가 찬송이 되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풍성한 복이 순종이 되고 순종이 또 복이 되고 이게 뭐 돌고 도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말씀 앞에 순종함으로써 풍성함을 받고, 풍성함을 받음으로 순종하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이 내게 풍성함을 안 주시는 것 같다 생각하고 있으면 계속 그게 풍성함이 없이 계속 원망만 하다가 되는 거죠. 오히려 자그마한, 자그마한 일에도 감사하고 자그마한 일에도 찬송하고 하다 보면 그 일이 또 커지기도 하고, 그래서 감사가 풍성이 되고 풍성이 감사가 되고 찬송이 은혜가 되고 은혜가 찬송이 되고 막 이렇게 돌고 도는, 우리가 그런 걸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 들어야 되겠다. 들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우리 자녀들도 부모님이 요구하시는 게 뭔가를 생각하고 부모님 날 낳으시고 기르셨다 생각해서 감사해서 부모님 요구를 잘 들으면요, 그 부모님 때문에 더 복을 받습니다. 여러분 생각할 때는 내가 공부할 것도 다 했고 잘할 것도 다 잘하는데 내가 알아서 하면 되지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부모가 자녀 위해 기도하고 자녀 위해 희생하고 끝까지 부모는 자녀 위해서 뭔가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눈에 보이는 것이든 보이지 않는 것이든 계속 자녀에게 가게끔 하려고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모에게 잘 보여야 됩니다. 부모의 요구사항이 뭡니까? 순종하겠습니다. 그래야 부모에게 계속 받을 수가 있어요. 꼭 돈 봉투를 안 받더라도 뭔가 자꾸 받을 수 있어요. 부모가 기도만 하고 있어도 그 기도가 자녀에게 복이 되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좋아. 그래서 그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도 하나님, 내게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고 풍성함을 주시는 분인데, 나를 택하시고 구원하신 분인데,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신 분인데 그 하나님이 내게 요구하시는 건 뭐냐? 내가 들어야지. 순종해야지. 이렇게 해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바에 순종해서 더 큰 은혜와 더 큰 복을 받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